서예로 인연이 돼서 그 함께 서예를, 서예의 문화를 공유할 수 있는 이러한 전시회를 가질 수 있게 돼서 참 보람이 있습니다. 대전에 있는 분들과 세종시에 있는 한솔동과 건설청과 세종시청 분, 이렇게 모든 분들이 아우러져서 이렇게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서예로 인해서 앞으로 더욱 그 제자들과 함께 좋은 문화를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남는 시간을 활용해서 무언가 하고 싶었는데 우연한 기회에 제당 윤길주 선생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서울에서 <laughs> 대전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시간을 내서 서예를 배우고 있습니다. 있었는데 알지 못했던 소질을 발견하게 되고 또 배우면서 보람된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좋은 것은 저희 가족들이 제가 그런 시간을 갖게 된 것을 저희 남편 또 저희 자녀들이 굉장히 좋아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더욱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저희 전시회는 어, 매년 일 년마다 열리고요. 어, 올해로 벌써 어, 십이 회가 됐습니다. 예, 많이 아직 보조, 어, 부족한 부분이 많지만, 어, 그래도, 어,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서 저희가 전시를 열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회원님들은 모두 오래 쓰신 분들만 계신 게 아니라, 어, 초보자분들도 많이 계시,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글씨에 관심 있으시거나 아니면 쓰시고 싶은 분들 계시, 분들 계시면은 가끔, 어, 카페에 놀러 오시고, 어, 연락을 주시면은 언제든지 친절하게, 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서로 모여서 즐겁고 정담을 나누며 하루 해가 가는 것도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런 좋은 글과 내용을 여러 사람과 같이 공유하고 싶습니다.